요즘 들어 돈이 잘 돌지 않거나 재물이 빠져나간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집안에 기운이 맞지 않는 꽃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을 집안에 들이시는데요. 사실 풍수학적으로 보면 모든 꽃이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재물운과 건강운을 막아버리는 꽃들도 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집안의 기운을 중요시했고, 특히 식물이 가진 에너지가 집안 전체의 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주의해야 할 꽃 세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실천하신 분들 중 벌써 많은 변화를 겪으신 분들과 복권에 당첨되시거나 건강 문제가 호전되시는 등 삶의 변화가 일어나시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니 여러분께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운을 받아가십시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누구보다 빨리 재물을 모으는 비법을 알아가세요. 첫 번째로 집안에 절대 두면 안 되는 꽃은 바로 백합입니다. 백합은 그 아름다운 모습과 고귀한 향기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꽃이지만 풍수학적으로는 매우 주의해야 할 꽃 중 하나입니다. 백합이 집안에 좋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백합의 진한 향기가 문제입니다. 백합의 향은 매우 강렬해서 밀폐된 실내에서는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에 백합을 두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 건강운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백합을 침실에 두고 잠을 자다가 새벽에 두통으로 깨어나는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는 백합의 향기에 포함된 특정 화학물질이 우리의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백합의 꽃가루도 큰 문제입니다. 백합의 꽃가루는 매우 끈적끈적하고 잘 떨어지지 않아서 옷이나 가구에 묻으면 얼룩이 생기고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런 꽃가루가 집안 곳곳에 퍼지면 청소하기도 어렵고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가 약한 노인분들이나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백합의 꽃가루가 천식이나 비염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백합은 풍수학적으로 음의 기운이 강한 꽃으로 분류됩니다. 중국에서는 백합이 장례식에 사용되는 꽃이기 때문에 집안에 두면 사기가 떨어지고 우울한 기운이 퍼진다고 봅니다. 이런 음의 기운은 가족 구성원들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결국 재물운까지 막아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백합을 거실에 두고 난 후부터 가족들이 자주 아프고 사업도 잘 안 풀렸다고 하셨습니다. 백합을 치우고 나서야 집안 분위기가 밝아지고 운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흰색 백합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흰색은 상을 당했을 때 입는 색으로 죽음과 연관된 색입니다. 흰 백합을 집안에 두면 집안에 초상이 날 수 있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미신일 수도 있지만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조상님들의 지혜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백합은 또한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백합의 강한 향기와 음의 기운이 부부 사이에 불화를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특히 신혼부부의 경우 침실에 백합을 두면 서로 예민해지고 사소한 일로 다투게 된다고 합니다. 어떤 풍수 전문가는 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의 집을 방문했을 때 대부분의 경우 집안에 백합이나 다른 불길한 꽃들이 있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백합이 재물운을 막는다는 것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백합의 음의 기운이 집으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차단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현관이나 거실에 백합을 두면 들어오는 손님이나 기회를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가게에 백합을 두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음식점 주인은 개업 선물로 받은 백합을 가게에 두었다가 손님이 또 끊겼는데 백합을 치우자마자 다시 손님이 몰려왔다는 경험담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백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만약 꼭 백합을 집안에 두고 싶다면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절대 침실이나 거실 중앙에는 두지 마십시오. 둘째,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잠시만 두었다가 빨리 치우십시오. 셋째, 백합 대신 비슷한 모양의 다른 꽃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백합을 받았을 때는 감사한 마음만 받고 꽃은 다른 곳에 기증하거나 정원에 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꽃은 진달래입니다. 진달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봄꽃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풍수학적으로는 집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진달래가 집안에 좋지 않은 첫 번째 이유는 이 꽃이 가진 독성 때문입니다. 진달래는 그라야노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잘못 섭취하면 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독성 물질은 잎, 꽃, 줄기 등 식물 전체에 퍼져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진달래를 먹고 중독된 사례들이 종종 보고되고 있는데요. 가벼운 경우에는 구토와 설사 정도로 끝나지만 심한 경우에는 혈압 저하, 심장 박동 이상, 의식 저하 등의 심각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호기심 많은 아이들이 예쁜 진달래 꽃을 입에 넣을 수도 있고 강아지나 고양이가 꽃잎을 씹어 먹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반려견이 진달래 꽃잎을 먹고 하루 종일 구토를 해서 동물병원에 입원시켰다는 경험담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진달래의 독성은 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진달래 꿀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는데 이는 벌들이 진달래 꽃에서 채취한 꿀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 진달래 꿀을 먹고 군대 전체가 중독되어 전투력을 잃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처럼 진달래의 독성은 매우 강력하고 위험합니다. 또한 진달래는 야생에서 자라는 꽃이기 때문에 집 안으로 들여오면 야생의 거친 기운을 함께 가져온다고 봅니다. 이런 거친 기운은 가정의 화목을 해치고 가족 간의 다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부 사이의 불화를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진달래의 거친 기운이 사람들을 예민하고 공격적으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평소에 온순한 사람도 진달래를 집안에 두면 성격이 거칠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풍수학적으로 진달래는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꽃입니다. 진달래의 붉은색이 불을 상징하는데 이런 강한 불의 기운은 집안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오행의 원리에 따르면 모든 것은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데 진달래의 강한 불기운이 이 균형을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특히 화기가 많은 사람이나 화를 잘 내는 성격의 사람은 진달래를 집안에 두면 더욱 성격이 급해지고 화를 잘 낼 수 있습니다. 진달래는 또한 이별의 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에서도 볼 수 있듯이 진달래는 이별과 슬픔을 상징하는 꽃입니다. 이런 이별의 기운을 가진 꽃을 집안에 두면 가족이나 연인과의 이별을 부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연인들은 진달래를 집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진달래는 재물운을 막는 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진달래의 강한 불의 기운이 금전운을 태워버린다고 해서 예로부터 상인들은 가게에 진달래를 두지 않았습니다. 집안에 진달래를 두면 지출이 많아지고 저축이 어려워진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진달래를 집안에 둔 후부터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겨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진달래를 치우고 나서야 재정 상태가 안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경험담들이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진달래의 또 다른 문제점은 벌레를 유인한다는 것입니다. 진달래는 야생에서 자라는 꽃이기 때문에 다양한 벌레들을 끌어들이는데요. 집안에 진달래를 두면 파리, 모기, 개미 등의 해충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이런 문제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달래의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대안도 있습니다. 진달래는 집안보다는 정원이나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야외에서는 진달래의 거친 기운이 자연스럽게 순화되고 독성 문제도 덜 위험합니다. 또한 진달래 그림이나 사진을 대신 걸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진달래의 아름다움은 즐기면서도 부정적인 기운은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꽃은 수국입니다. 수국은 최근 들어 매우 인기가 많은 꽃이지만 풍수학적으로는 집안에 두기에 적합하지 않은 꽃입니다. 수국이 집안에 좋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이 꽃이 가진 변덕스러운 성질 때문입니다. 수국은 토양의 산도에 따라 꽃의 색깔이 바뀌는 특성이 있는데 이런 변화무쌍한 성질이 집안의 기운을 불안정하게 만든다고 봅니다. 산성 토양에서는 파란색 꽃이 피고 알칼리성 토양에서는 분홍색 꽃이 피는데 심지어 같은 나무에서도 서로 다른 색의 꽃이 필 수 있습니다. 이런 변덕스러운 성질은 집안에 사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수국의 변덕스러운 기운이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떤 사업가는 사무실에 수국을 두고 난 후부터 거래처와의 관계가 불안정해지고 계약이 자주 취소되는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수국을 치우고 나서야 사업이 다시 안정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일화들은 수국이 가진 불안정한 기운의 영향을 보여줍니다. 또한 수국은 물의 기운이 매우 강한 꽃입니다. 수국이라는 이름 자체가 물을 뜻하는 수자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수국은 물을 매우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이런 강한 물의 기운은 집안의 습한 기운을 만들고 이는 곧 음습한 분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습기가 많은 장마철에 수국을 집안에 두면 집안 전체가 눅눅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국의 강한 물기운은 또한 집안에 음기를 조성합니다. 풍수학에서는 양기와 음기의 균형을 중요시하는데 수국의 과도한 물기운이 이 균형을 깨뜨린다고 봅니다. 집안의 음기가 너무 강하면 가족들의 활력이 떨어지고 우울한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특히 원래 음기가 강한 사람이나 우울증 경향이 있는 사람은 수국을 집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학에서는 수국이 인연을 끊는 꽃이라고도 합니다. 수국의 둥근 모양이 완전히 닫혀있는 형태를 띠고 있어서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고 봅니다. 수국의 꽃이 공처럼 둥글게 모여있는 모양은 마치 문을 닫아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이 새로운 기회나 인연을 차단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혼인 분들이 수국을 집안에 두면 좋은 인연을 만나기 어렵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어떤 결혼정보 회사에서는 회원들의 집을 방문했을 때 오랫동안 짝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의 집에는 대부분 수국이나 다른 인연을 막는 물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의 경험이 쌓여서 만들어진 속설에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국은 재물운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수국의 강한 물의 기운이 재물을 씻어내버린다고 해서 집안에 수국을 두면 돈이 술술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물이 모든 것을 씻어내듯이 수국의 물기운이 재물운도 씻어내버린다는 것입니다. 특히 거실이나 현관에 수국을 두면 들어오는 재물운을 막아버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떤 풍수 전문가는 수국을 돈 나가는 꽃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수국을 집안에 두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고 수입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자영업자는 가게에 수국을 장식한 후부터 매출이 계속 떨어졌는데 수국을 치우자마자 다시 매출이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수국의 또 다른 문제점은 바로 독성입니다. 수국에는 시안화물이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잘못 섭취하면 구토나 현기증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국의 독성은 잎과 꽃봉오리에 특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를 모르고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씹어 먹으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수국잎을 쌈채소로 착각해서 먹고 집단 식중독이 발생한 사례도 있습니다. 수국의 잎이 깨잎과 비슷하게 생겨서 실수할 수 있는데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수국은 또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국의 꽃가루나 수액이 피부에 닿으면 가려움증이나 발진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특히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은 수국을 만진 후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어떤 분은 수국을 만진 후에 얼굴을 만졌다가 얼굴 전체에 발진이 생겨서 피부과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수국은 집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수국의 아름다운 모습을 포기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대안도 있습니다. 수국은 정원이나 베란다처럼 야외 공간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야외에서는 수국의 강한 물기운이 자연스럽게 순화되고 독성 문제도 덜 위험합니다. 또한 수국 그림이나 사진을 대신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 수국이 아닌 그림이나 사진은 수국의 부정적인 기운을 가지지 않으면서도 아름다움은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그림을 걸 때도 침실이나 현관보다는 서재나 복도 같은 곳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백합, 진달래, 수국, 이 세 가지 꽃은 모두 아름답고 매력적인 꽃들입니다. 하지만 풍수학적으로나 실용적으로나 집안에 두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꽃들입니다. 이 꽃들이 가진 독성, 강한 향기, 부정적인 기운 등은 우리의 건강과 운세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들이 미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조상님들의 지혜에는 분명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 꽃들의 독성이나 알레르기 유발 성분은 현대 과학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꽃들 대신 집안에 두면 좋은 꽃들은 무엇일까요?
풍수학적으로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꽃들도 많이 있습니다. 첫째로 난초는 집안에 두기 매우 좋은 꽃입니다. 난초는 고귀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집안의 품격을 높여주고 가족 구성원들의 품성도 고귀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특히 서재나 공부방에 난초를 두면 학업운이 좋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로 국화도 집안에 두면 좋은 꽃입니다. 국화는 장수와 건강을 상징하는 꽃으로 특히 노인분들이 계신 가정에 두면 좋습니다. 또한 국화는 나쁜 기운을 정화하는 효과도 있어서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해줍니다. 셋째로 장미도 적절히 활용하면 좋은 꽃입니다. 특히 분홍색 장미는 사랑과 화목을 상징해서 부부 사이를 좋게 해준다고 합니다. 다만 가시가 있는 장미는 조심해서 다뤄야 하고 시든 꽃은 바로 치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로 해바라기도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꽃입니다. 해바라기는 태양을 향해 자라는 특성이 있어서 집안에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 줍니다. 특히 우울하거나 기운이 없을 때 해바라기를 보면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모란도 풍수학적으로 좋은 꽃입니다. 모란은 부귀와 영화를 상징하는 꽃으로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모란 그림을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사업운이 좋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꽃을 집안에 둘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시든 꽃이나 말라버린 꽃은 바로 치워주셔야 합니다. 시든 꽃은 죽은 기운을 퍼뜨려서 집안의 생기를 빼앗아갑니다. 둘째, 꽃을 너무 많이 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양의 꽃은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기운이 산만해집니다. 특히 침실에는 꽃을 너무 많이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조화나 드라이플라워도 주의해야 합니다. 조화는 생명력이 없는 가짜 꽃이기 때문에 집안에 가짜 기운을 퍼뜨릴 수 있습니다. 드라이플라워는 이미 죽은 꽃이기 때문에 죽은 기운을 퍼뜨려서 집안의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꽃을 둘 위치도 중요합니다. 현관에는 밝고 화사한 꽃을 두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도록 하고 거실에는 가족의 화목을 돕는 꽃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는 향이 강하지 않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꽃을 소량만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계절에 맞는 꽃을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봄에는 봄꽃을, 여름에는 여름꽃을 두는 것이 자연의 순리에 맞고 집안의 기운도 계절과 조화를 이룹니다. 또한 꽃병의 물도 자주 갈아주어야 합니다. 썩은 물은 나쁜 기운을 퍼뜨리고 해충을 유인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꽃병에 물을 갈아주고 꽃병도 깨끗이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갈아줄 때는 줄기 끝을 조금 잘라주면 꽃이 더 오래 싱싱하게 유지됩니다. 꽃을 선물 받았을 때의 대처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만약 누군가 백합이나 수국 같은 꽃을 선물했다면 선물해준 사람의 마음은 감사히 받되 꽃은 적절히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이나 베란다에 잠시 두었다가 시들기 전에 정원에 심거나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병문안을 갈 때도 꽃 선택에 주의해야 합니다. 병원에는 백합이나 향이 강한 꽃을 가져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의 회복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은은한 향의 장미나 카네이션 같은 꽃이 좋습니다. 아이들 방에 꽃을 둘 때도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아서 꽃을 만지거나 입에 넣을 수 있으므로 독성이 있는 꽃은 절대 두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 무독성이면서도 공기정화 효과가 있는 관엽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분들이 계신 가정에서도 꽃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향이 너무 강한 꽃은 노인분들에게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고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꽃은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향이 은은하고 꽃가루가 적은 난초나 동백꽃 같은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가 있는 가정에서도 꽃 선택이 중요합니다. 임신 중에는 후각이 예민해지므로 향이 강한 꽃은 입덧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독성이 있는 꽃은 태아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혼식이나 개업식 등 경사스러운 날에 받은 꽃다발도 주의해서 관리해야 합니다. 축하 화환이나 꽃바구니는 보통 여러 종류의 꽃이 섞여 있는데 이 중에 백합이나 수국 같은 꽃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좋지 않은 기운을 가진 꽃만 골라내고 나머지 꽃들만 집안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꽃을 기를 때는 정성을 다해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꽃이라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시들고 말라버려서 오히려 나쁜 기운을 퍼뜨릴 수 있습니다. 꽃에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며 정성껏 가꾸면 꽃도 그 정성에 보답하여 좋은 기운을 집안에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물론 이런 풍수학적 조언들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조상들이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에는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꽃들의 독성이나 알레르기 유발 성분 같은 것들은 현대 과학으로도 입증된 사실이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 꽃을 들이는 것은 단순히 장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꽃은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우리 집안의 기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꽃은 우리에게 행복과 건강, 풍요를 가져다 주지만 그렇지 않은 꽃은 오히려 우리의 운을 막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꽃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예쁘다는 이유만으로 고르지 마시고 그 꽃이 가진 특성과 기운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랬듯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꽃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은 우리에게 산소를 공급하고 공기를 정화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모든 식물이 실내에서 기르기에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식물을 선택할 때도 그 식물의 특성을 잘 알아보고 우리 가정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좋은 기운이 가득하고 건강과 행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원하시는 바를 구체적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이 성취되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